칠월 십오일 먼저 보는 제민일보입니다. 전 남편과 의붓아들을 살해한 혐의로 기소된 고유정이 항소심에서 일 심과 마찬가지로 무기징역을 선고받았습니다. 전 남편을 계획적으로 살해한 혐의는 인정된 반면 의붓아들 살해 혐의에 대해서는 증거 부족 등으로 무죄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검찰과 고유정의 항소가 모두 받아들여지지 않은 것으로 대법원 상고 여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제민일보 일 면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제주 지역의 등록 차량이 육십만 대 시대를 맞았지만 주차장 확보는 더디면서 주차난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올해부터 차고지 증명제가 전면 확대 시행됐지만 실제 주차난 해소 효과가 나타날 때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소요될 수밖에 없어 추가적인 대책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제민일보 사회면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제주도 광역생활자원회수센터 조성사업이 하반기부터 본격화됩니다. 제주도에 따르면 광역생활자원회수센터 조성사업은 현재 실시 설계 마무리 단계로 이후 행정 절차를 거쳐 하반기 착공합니다. 폐기물 재활용률을 높여 쓰레기 매립과 소각량을 줄이는 동시에 자원 활용폭을 넓혀 일일 재활용 폐기물 백삼십 톤을 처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코로나십구 직격탄을 맞은 제주 지역의 실업률이 이십여 년 전 아이엠에프 위기급으로 심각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실업자 수가 일 년 새 두 배 늘어나는 등 실업 대란이 현실화되면서 사회적 불안이 우려되는 만큼 적극적인 고용 안전망 구축이 시급하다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제민일보 일 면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서귀포시 강정정수장 슬러지 준설 작업 과정에서 토사물이 강정천 하류로 유입되며 주민들이 항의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주민들은 일급수 강정천이 흙탕물이처럼 뿌옇게 변한 만큼 주민들 대상으로 제대로 된 상황 설명이 있어야 한다는 입장이지만 강정정수장 측은 일반 모래와 흙이 섞인 물이 유입된 것으로 하천 오염과는 무관하다는 입장이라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제민일보 사회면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동네 책방 책자국은 다음 달 이일 오후 세 시 제주시 구좌읍에 위치한 카페 책자국에서 책자국 꿀 독서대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행사는 책의 섬 제주에서 보내는 가장 꿀같은 한 시간을 주제로 한 시간 동안 한 자리에 앉아 열심히 책을 읽기만 하면 되며 성공한 참가자 모두에게는 만 원 상당의 책방 상품권이 제공됩니다. 자세한 내용 제민일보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먼저 보는 제민일보였습니다.